이번 영상에서는 연산 증폭기를 이제 이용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걸 이제 선형 대수 방정식이라고 하는 게 있죠. 이 선형 대수 방정식을 연산 증폭기 이제 회로로 구성하는 내용에 대해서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을 하고요. 이와 같이 선형 대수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 잘 아는 것처럼 뭐 Z equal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플러스 이라고 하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어, 그렇다고 한다면 입력이 X라고 하는 것과 Y라고 하는 변수가 변하게 되면 이제 Z 값이 결정이 되는 것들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걸 회로로 이제 구현한다고 한다면 회로에서는 변수 값이 뭐냐면 전류나 전압 값이 돼요. 그래서 이것을 전압값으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브이지는 사 브이엑스 마이너스 오 브이와이 플러스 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브이엑스라고 하는 것과 브이와이라고 하는 것은 입력이 되는 거고 브이지가 이제 출력이 돼서 선형 대수 방정식을 X값과 Y값이 변함에 따라서 G값이 어떻게 주어지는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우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연산 증폭기를 해, 이용해서 한번 어, 구성을 해보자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보게 되면 이와 같은 것을 이제 기호로 표현을 하게 되면 각각 뭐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기호로 표현하면 뭐 사 엑스를 한번 먼저 생각을 해보죠. 이것은 무슨 내용이냐면 X라고 하는 입력이 들어가게 되면 이거를 네 배만큼 해서 이렇게 사 엑스라고 하는 게 나온다. 그러면 이건 뭐예요? 증폭기의 개념이죠. 연산 증폭기에서 우리는 증폭기라고 하는 개념이 반전 증폭기하고 비반전 증폭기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이와 같은 내용을 보게 되면 얘는 증폭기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입력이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뭐 이, 여기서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이라고 하는 것을 다 이렇게 더하면 G라고 하는 값이 예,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뭐 더 가산기가 되는 거죠. 우리 가산기라고 하는 것도 반전 가산기하고 비반전 가산기라고 하는 것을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증폭기하고 가산기의 개념을 가지고 이제 연산 증폭기로 구현하면 된다. 이와 같은 내용을 블록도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려보면 우리는 입력이라고 하는 게 X와 Y 이런 입력이 있고, X라고 하는 입력을 네 배만큼 했으니까 증폭을 한 거죠. 그래서 사 엑스라고 하는 게 들어갔고, Y라고 하는 입력이 들어, 입력이 있는데 그것을 마이너스 오 배만큼 해서 마이너스 오 와이, 이것도 증폭기인데 이제 비반, 아, 반전 증폭기가 되겠네요. 반전 증폭기의 개념을 가지고, 그리고 이라고 하는 값을 해서 뭐 이걸 다 더하면 이제 가산기로 이제 더하게 되면 어, 출력값 G라고 하는 값이 나온다. 그러면 이러한 블록도의 내용들을 연산 증폭기를 이제 구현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어진 선형 대수 방정식을 연산 증폭기로 구현한다고 한다면 각 항을 연산 증폭기로 이제 구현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먼저 사 브이엑스라고 하는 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그러면 사 브이엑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브이엑스라고 하는 입력이 들어갔을 때 네 배만큼 한다. 그러니까 증폭기의 개념이죠. 근데 여긴 증폭기에서 플러스 개념이니까 여기는 비반전 증폭기를 갖다가 쓰면 되겠어요. 그래서 비반전 증폭기는 뭐 네 배만큼 이렇게 하는 증폭기인데 비반전 증폭기는 이러한 구성을 하고 있었죠. 앞에 우리 영상에서 반전 증폭기, 비반전 증폭기를 공부했으니까 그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비반전 증폭기이기 때문에 여기 그 비반전 단자에다가 입력 브이엑스를 걸고 알원과 알에프 값을 이와 같이 걸게 되면 뭐 그 출력 전압 값이 일 플러스 알원분의 알에프 브이엑스라고 이렇게 주어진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같은 경우는 뭐예요? 네 배만큼 해야 되니까 알원 값과 알에프 값을 네 배만큼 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일을 더해서. 그렇게 되면 뭐 알원 값을 십 킬로옴, 알에프 값을 삼십 킬로옴으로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브이아웃, 아웃풋 값이 네 배의 브이엑스 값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회로를 구성을 해서 알원을 십 킬로옴, 알에프 값을 삼십 킬로옴으로 하게 되면 앞에 연-, 선형 대수 방정식의 첫 번째 항 사 브이엑스를 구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오 브이와이인데 마이너스 오 브이와이라고 하는 것은 브이와이라고 하는 입력이 들어갔을 때 마이너스 오 배만큼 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겠어요? 그렇죠. 반전 증폭기를 가지면 되겠어요. 그래서 반전 증폭기를 이제 앞에서 공부한 거를 생각을 해보면 이와 같은 게 반전 증폭기였죠. 뭐 비반전 단자를 이렇게 접지를 시킨 다음에 음, 반전 단자에다가 브이와이를 입력 전압을 걸고 거기에 알원 값과 알에프 값을 이와 같이 하게 되면 출력 전압 값이 이와 같이 마이너스 알원분의 알에프 브이와이 이와 같이 주어진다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입력 Y가 들어가서 마이너스 오 배만큼 해서 출력값이 나오는 거니까 이 알원과 알에프 값을 조절을 해서 마이너스 오 값이 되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알원 값을 십 킬로옴, 알에프 값을 오십 킬로옴으로 하게 되면 여기 출력 전압 브이아웃 값은 마이너스 오 브이와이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가 있다. 그래서 선형 대수 방정식을 뭐 이와 같이 연선, 연산 증폭기로 구현한다고 한다면 비반전 증폭기, 반전 증폭기의 개념을 가지고 이와 같은 항들을 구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다음에 이 출력 전압 값을 얻기 위해서는 각 항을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더해야 되죠. 지금 같은 경우는 세 개의 항이 있습니다. 사 브이엑스라고 하는 항이 있고 마이너스 오 브이와이가 있고 이라고 하는 항이 있으니까 요 세 개의 항을 다 더하면 되니까 그 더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 거냐면 가산기가 필요한 거죠. 그 가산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주어진 선형 대수 방정식을 이제 구현을 한다면 가산기가 필요한 건데, 그 가산기라고 하는 것은 뭐 각 항을 사 엑스라고 하는 항과 마이너스 오 와이 그리고 이라고 하는 항을 더하면 이제 출력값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가산기라고 하는 것을 이제 연산 증폭기를 구현을 해야 되는데, 앞 영상에서 우리는 비반전 가산기, 반전 가산기를 공부를 했어요. 그걸 이제 우리가 따오면 되는 건데, 여기서는 그런 결과식들을 갖다가 한번 생각을 하도록 하겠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비반전 가산기가 여기에 이제 받겠네요. 그래서 비반전 가산기를 앞에서 공부한 걸 한번 리뷰를 해보면, 비반전 가산기라고 하는 것은 입력 브이아이 원과 브이아이 투 두 개의 입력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그 입력을 어, 비반전 단자에다가 걸고 반전 단자에다가는 알에이와 알에프라고 하는 이와 같은 저항을 걸었을 때, 우리는 이것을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이 입력값들을 뭐 어떻게 어, 중첩의 원리에 의해서 해석을 한 것들이에요. 이 회로를 해석할 때 우리는 중첩의 원리를 이용해서 해석을 했어요. 브이아이 원만 있을 때를 브이오 원이라고 하고 브이아이 투가 있을 때 브이오 투라고 해서 두 개를 합치면 되는데, 그 합치는 결과가 이와 같은 결과가 이렇게 나왔었죠. 그때 브이오라고 하는 값은 일 플러스 알에이분의 알에프, 즉 여기 반전 단자에 있는 두 개의 저항값하고 그리고 이제 비, 비반전 단자에 붙어있는 알원 값, 알투 값을 조정을 하게 되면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알투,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알원 뭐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알원, 알투 값을 잘 조절을 하게 되면 브이오 값이 브이아이 원 플러스 브이아이 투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같은 경우 세 개의 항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적용을 할 수가 없는데, 우리가 이런 비반전 간사, 가산기에 대한 그 이론적인 내용을 알아서 한번 이렇게 회로를 설계를 해보면 뭐 몇 단계를 거쳐야 돼요. 몇 단계를 거쳐서 설계를 해보면 이와 같은 회로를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은 회로 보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뭐 비반전 단자에다가 입력을 이제 걸었죠. 앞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비반전 단자의 입력을 브이에이, 브이비, 브이씨 세 개, 세 개의 입력을 걸었고, 거기에 이제 저항값들을 뭐 지금 출력값이 더하는 형태로 나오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설계하는 과정을 몇 단계 거쳐서 알이라고 하는 똑같은 저항값들을 이렇게 걸고, 그리고 이제 비, 반전 단자에다가 R하고 엔알이라고 하는 값을 걸면 얘가 얘를 해석을 해보면, 얘를 앞에서 우리 해석하는 과정을 거쳐서 해석을 해보면 브이오라고 하는 값은 세 개의 입력을 더한 형태로 나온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가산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가산기가 된다고 한다면 지금 여기 그 선형 대수 방정식에 세 개의 항이 있으니까 각 항을 여기다 이제 연결하면 되겠죠. 첫 번째 항 사 엑스라고 하는 것을 구현한 게 이제 뭐 비반전 증폭기를 가지고 구현했으니까 그것을 갖다 연결하면 비반전 증폭기를 앞에서 어 구성한 것이 이거죠. 그죠? 비반전 증폭기이고 비반전 증폭기에다 십 킬로옴, 삼십 킬로옴 하니까 네 배 브이엑스가 돼 있으니까 얘를 연결하기를 브이에이라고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오 와이라고 하는 것은 뭐 반전 증폭기였으니까 반전 증폭기를 가지고 했던 것이 앞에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것의 출력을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하고 브이비에다 연결하고 브이씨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이니까 이 볼트를 여기다 직접 이렇게 연결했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렇다고 한다면 출력 전압 값은 뭐 여기 R 값이 다 똑같은 값이니까 우리는 뭐 다른 저항, 예를 들어서 이런 저항값 십 킬로옴, 십 킬로옴, 십 킬로옴, 십 킬로옴, 삼십 킬로옴을 달았다고 한다면 브이오라고 하는 값이 얘들 더한 거 브이에이 더하기 브이비 더하기 브이씨였으니까 뭐 브이에이에는 사 브이엑스가 들어갔고 브이비에는 마이너스 오 브이와이가 들어갔고 브이씨에는 이 볼트가 들어갔으니까 결과적으로 사 브이엑스 마이너스 오 브이와이 플러스 이라고 하는 이런 값을 얻을 수가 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뭐를 공부를 한 거냐면 연산 증폭기라고 하는 게 연산에 이용할 수가 있는 거다. 그래서 뭐 간단한 선형 대수 방정식을 가지고 연산 증폭기로 구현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는 것인가 하는 그런 절차들을 밟아봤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게 되면 다음 영상도 용이하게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